오, 이제 나오죠. 이게 초반에 제일 중요하죠. 흑나숭, 염버니, 울먹이. 자, 포켓몬스터 실드 가봅시다. 갑니다. 요걸로. 기대된다. 소리 들리시죠? 어떤 언어로 플레이, 한국어. 아, 캐릭터. 요거. 겜빼미로 해야겠다. 겜, 두 글자는 겜빼, 미. 그리고 확정은 이렇게. 겜빼미 갑시다. 아, 소드를 많이, 저도 봤어요. 소드를 훨씬 많이 샀다 하더라고요. 실드가, <laughs> 실드, 아, 맞아. 투표도 소드였는데 저는 실드를 샀습니다. 투표도 했었죠. 실드가 땡겨가지고, 뭐야, 시작이 뭐지? 여러분! 포켓몬스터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 시작이 이래? 가라르 지방. 가라르 지방이구나. 풍요로운 자연과 아름다운 마을, 그리고 수많은 포켓몬과 함께 지내는 멋진 곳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포켓몬스터 줄여서 슉. 뭐야, 처음 봐. 저거 뭐야. <laughs> 코끼리처럼 생겼네? 이분이 박사인가? 초반에 원래 박사님이 설명해주는 거 아닌가? 포켓몬 트레이너지. 아, 일단 무조건 다 가르쳐주는구나. 오, 이거 규모 봐.
와, 짱이야! 아우, 인사가 늦었군요.
아, 유명 인사 아니었어? 뭐지? 챔피언 단대? 나 이런 오프닝 처음이야. 포켓몬스터. 아, 이 사람이 챔피언이야? 수염 왜 저렇게 깎았어? 수염이 이렇게 났어. 여기를 안 기르고. 챔피언 도전장이구나. 아, 시범 경기. 리자몽을 쓰네? 다이맥스?
이건 뭐야? 이거, 그거 뭐지? 이게 다이맥 새로 나온 거구나. 포켓몬스터 실드! 아, 싸우는 건 안 보여주고? 아, 귀여워! 오, 좋다. 양 귀엽다. 좋은데? 뭔가 많이 발전된 느낌이 듭니다. 먹고자 있네. <clears throat>
이것은 우리 집.
아, 역시. 핸드폰 하고 있구나. 라이벌 이름도 내가 정해야 되지요? 아마. 호브, 아, 이미 정해져 있네? 어째서지? 라이벌 이름 안 정해? 얘가 라이벌 아닌가 보다. 아, 이제.
오, 겜빼미 그거 최신 스마트폰 아니야? 그걸로 우리 형이 시범 경기를 보고 있던 거구나. 형을 응원할 때는 멋지게 리자몽 포즈를.
아, 챔피언 동생이구나. 와, 인맥이 엄청 좋은 애네.
호브, 오늘은 중요한 날이지 않니? 아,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겜빼미를 부르러 달려온 거예요. TV는 나중에 봐도 되겠지. 어차피 형의 시합은 전부 녹화하고 있으니까. 역시 우리 형은 짱이야. 넌 이런 형 없지? 겜빼미도 따라와. 틀림없이. 선물을 받을 테니까 가방 가져오는 것도 잊지 말고. 안녕히 계세요. 아, 쟨 정말 재수가 없어.
풀더빙으로 갑니다. 형이 챔피언이야. 좋겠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야, 일어나.
아, 잘 깼니?
그앙이라고 우는구나. 포켓몬에 대해서 쓰여진 책과 잡지가 나열되어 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코미디 드라마, 뭐, TV. 응? 여기 우리 집이구나. 거울 볼까? 거울에 내가 안 보이는데? 엄마 어딨어? 우리 엄마세요? 낯선데?
가방을 가져오라고 말했었지? 가방가 모자라면 네 방에 있을 거야.
뭐, 우리 집 이상해! <laughs> 구조가. 왜 방과 방 사이가 이렇게 연결돼 있냐? 문이 없, 뭐지, 이 이상한 구조? 되게 뭔가 뚫려 있는데. 아, 여기 닌텐도 스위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야. 최신 게임기. 내 가방은 어디지? 아, 요거인가 보다. 딱 정리돼 있네.
아빠가 쓰던 가방을 들었다.
아, 포니타는 뭐 실드에 나오고, 모는 뭐에 나오고 이런가 보나요? 아, 앞머리 정리해야지. <clears throat> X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열립니다. 메뉴에서 리포트를 선택하면 기록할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X 버튼을 누르면 여기 나오고, 리포트를 누르면 저장이 된다고. 이거 간단한데 지금 뭐 저장 안 해도 되죠?
저 집 나갈게요. 숲에는 들어가면 안 된다. 숲에 들어가란 뜻. 한 2년 있다 올게요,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이 방은 누구 방이길래 들어갈 수가 없는 거지? 우리 집이지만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 제가 성공해서 꼭 2층 집으로 이사해드릴게요, 엄마. 집 나갈 거야. 뭐지, 이거?
아, 신난다. 그렇게 가출 청소년은 겜빼미의 모험이 시작되었다.
쟨 양을 키우고 있네.
너 뭐니? 꼬몽. 꼬몽.
우리 집 식물인 줄 알고 주워다가 놨는데 포켓몬이었어. 저기, 나비 날아가는 거 봐. 버터플. 가방 크지 않냐고? 아, 뭐야. 뭐지? 쟤 왜 굴러? 왜 몸통 박치기 해? 문에? 아, 양이라서 울타리를 넘어가는 건가? 꾸벅 졸음 숲에는 무서운 포켓몬이 살고 있으니까.
네.
빨리 포켓몬 받고 싶다. 빨리 싸우고 싶어. 전투가 나를 부른다. 아, 쟤 <laughs> 굴러가는 거 봐. 너 왜 그래? 못 알아듣네. 아, 얘 키우고 싶다.
갑시다.
아, 저기 뒤에 보세요. 그 양들, 양하고, 아, 쟤 굴러다니는 거 봐. 쟨 무조건 기른다.
누모, 오메메.
쟤 얘네 친구인가 보다. 딱히 뭐 없네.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 아저씨는 뭐지?
과학의 힘이란 대단해.
걷기만 해도 교환이나 승부를 할 수 있다고? 과학은 대단해. 포켓몬이 더 대단한 것 같은데. 이 사람들한테 이게 자연스러운 거라서 안 대단해 보이죠? 아, 막아주는 역할. 딴짓 못하게. 주어진 대로 가야죠. 얘네 집은 2층인데? 이래서 형이 챔피언인 집은 다르구만.
다녀왔어요, 엄마. 어서 오렴, 호브. 겜빼미도 어서 오렴. 형은요? 아직이라고 했잖니. 정말 덤벙대기는. 지금쯤 브레시 마을에 있는 역에 도착하지 않았을까?
여기 있네?
형은 길치니까 제가 마중 나갈게요. 아, 그래, 그러면 좀 안심이 되겠구나.
아, 힘들다.
아까 챔피언 할 때 도전한 게 형인가? 2층으로 올라가 보자. 이분은 누구지? 단델 맞네. 챔피언이 형이야. 여기가 챔피언의 집 방인가? 아, 얘네들이 인기 top 3래. 왜 이렇게 운동기구가 있지? 푸시업 바랑 막 이런 거 있네. 얘는 뭐지? 아, 이거 우승한 거 그거구나. 근데 챔피언 집치곤 좀 뭔가 기대 이하인걸? 야생 포켓몬은 풀숲에서 갑자기 튀어나오고, 좀 방식이 바뀌었나? 렛츠고에서 또? 응? 아, 일로 내가 가야 돼. 풀숲으로 한번 가볼까? 맞겠지, 얘가? 응, 맞죠? 여기, 야, 여기까지. 응? 버퍼링 안 걸리죠? 괜찮죠? 왜 저래? 저런 사람이 우리 형이면 모른 척 할 것 같아. 챔피언이어도.
우리의 무적의 챔피언 너와 리자몽은 정말 최고야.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포켓몬을 키워서 승부를 많이 즐겨주세요. 그럼 저처럼 될 수 있답니다. 아, <laughs> 오글거려. 확실히 제 리자몽은 강합니다. 다른 포켓몬들도 강하죠. 최강의 챌린저와 싸우고 싶습니다.
못 읽겠어. <laughs> 눈동자 색을 보아하니 네가 겜빼미구나. 동생에게 얘기를 많이 들었어. 너는 가라르 지방 최강이자 리자몽 애호가인 포켓몬 챔피언 무적의 단델이라고 해. 내 수염이 특히 매력 포인트지. 녀석, 여전히 승부를 좋아하는구만. 등버. 아, 왜 저래? 아, 제발 저리 가. 아, 저 아는 척하지 마세요. 리자몽 버리고 뛴다. <clears throat> 이 마을을 빨리 떠야지. 마을이 제정신이 아니야. 아, 포켓몬 준다고. 아, 이렇게 받는구나. 처음 포켓몬을. 박사님이 안 나오고 챔피언한테 받아? 신기하네. 오케이. 오, 이제 나오죠. 이게 초반에 제일 중요하죠. 풀, 흑나숭, 염버니, 울먹이. 행동을 좀 봐야겠다. 일단 얘 신나서 나무 오르고, 얘 물에 빠지고, 얘는 막 뛰어당겨. 자, 물 뿜고. 아, 뭐가 좋을지 모르겠네. 아, 얘 운다. 아, 어렵네. 아, 선택해야 돼. <clears throat> 바로 선택은 아니겠지? 염버니는 불꽃 타입. 아니요. 아하. 염버니 물 타입.
흑나숭. 뭐가 좋을까요? 자기 뽑아달래. 아, 어렵네. 불꽃, 풀, 누구를 할까? 딱 느낌으로 하자. 아, 얘냐, 얘냐. 아, 얘랑 얘 중에서 하나 하고 싶은데. 아, 얘 누가 좋을까? 얘로 하자. 흑나숭. 아니야. 흑나숭보다는 얘로 하자. 염버니라 합니다. 닉네임을 붙이겠습니까? 아니요. 일단은 그냥, 일단 이름들이 다들 생소해가지고, 이름을 좀 외우려고 일부러 이름을 안 지을게요. 염버니? 아, 센스 있대. 너 이런 물타입 고를 거지? 아니네? <laughs> 저 양 귀여워. 얘는 어떻게 해? 아, 어떻게 버려. 혼자 없어. 얘도 나 주면 안 돼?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내가 선택에 따라서 이게 다 달라지는구나. 다음날. 자, 이제 좀 떠나자.
아, 한다, 한다. 드디어! 드디어! 게임 시작한 지 18분 만에 싸움. 드디어. 드디어 싸운다. 몸이 근질거린다. 드디어 배틀. 뭐, 가린다, 내가. 우르를 내보냈다. 아, 내가 딱 글씨를 가리네? 어떡하지? 아, 내가 글씨를 가립니다. 괜찮죠? 이 정도면? 내 위치를 좀 바꿀까? 내 위치를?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싸운다. 몸통 박치기. 아, 저게 몸통 박치기? 위로 올릴게요. 아, 위로 올리니까 좀 이상한데? 아래가 좋은데? 그냥 아래로 하자, 일단. 몸통 박치기. 오른쪽으로 바꿀까? 이쯤으로 해야겠다. 아, 여기도 가리네. 아, 미치겠다. 가운데로 간다. 아, 여기만 낫겠다, 여기. 그치. 나를 둘 데가 없네? 레벨 6. 아, 불꽃세례 배웠고. 치사하게 2대1로 붙네. 불꽃세례. 위로 올렸습니다. 위에 있으니까 좀 어색해. 몸이 잘린 것 같아. 집중. 급소? 너 굉장하다! 급소 너 굉장하다가 뭐야. <laughs> 아, 이거 애매해, 자꾸. 여기로 이제 여기로 하고 안 변해, 이제. 상금으로 400원을 손에 넣었다. 리자몽 꺼내서 끼어들 뻔했대. 너에게 장래성이 보여서 하는 부탁이야. 둘이 함께 강해지도록 해. 아, 모험 한번 떠나기 힘들다. 왜? 뭐지? 응? 얘, 결국 이거 뚫었어? 구하러 가자! <clears throat> 아, 집 들렸다 오라며, 니가. 알았어, 갈게. 오, 꾸벅 졸음수.